조선공주록 효종의 적차녀로 당대의 굵직한 사건에서 이름을 빼놓을 수 없는 인물. 숙안공주. 숙안공주는 조선 제17대 국왕 효종과 왕비인 선왕후의 차녀이며 현종의 친누나이자 숙종의 고모인데 기사환국과 갑술환국 등 당대의 굵직한 사건에서 이름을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인조 14년인 1636년 병자호란이 끝나지 않은 시점에 태어났는데 태어날 당시 언니가 있었으므로 효종의 차녀이지만 언니가 병으로 일찍 사망해서 그녀가 실질적인 장녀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학문을 좋아해 효경, 내훈, 소학에 능통했다는데 인조 23년인 1645년에 소현세자가 급사하는 정치적 혼동으로 그녀의 운명도 바뀌었습니다. 그해 윤6월에 봉림대군이 새로운 왕세자로 책봉되었는데 왕세자의 적통소생에게 내려지는 작위인 군주로 책봉, 이때부터 숙안군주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인조실록 47권, 인조 24년 12월 25일 정유 세 번째 기사 1646년 청순치 3년 왕자 이징을 숭선군으로 삼다. 왕자 이징을 숭선군으로 삼았는데 징은 조소희가 낳았다. 세자의 일렬을 숙안 군주로 삼고 모두 내지이다. 오정위를 정원으로 이천기를 수찬으로 삼았다.
만약 이때 인조가 봉림대군이 아닌 원손 경선군으로 하여금 대통을 잇게 했다면 후일 그녀가 숙종대에 갖게 되는 정치적 입지는 어림도 없었을 것입니다. 인조 27년인 1649년에 부마 간택령이 내려지고 홍명구의 손자이자 현감 홍중보의 아들인 홍득기가 익평 부위가 되는데 홍명구는 병자호란 때 전사했으며 동생인 홍명하는 효종대의 명신입니다. 홍득기는 이전에 인조의 딸 효명옹주의 부마 간택에 후보 3명에 들었고 최종적으로는 김자점의 손자인 김세룡이 부마가 되었지만 다음 달인 5월 8일 인조가 사망하면서 가리가 미뤄졌습니다. 한편 숙안공주는 익평공주라고도 불렸는데 이것은 남편 홍득기의 봉호 익평이에서 유래된 호칭입니다.
숙종실록 17권, 숙종 12년 12월 14일 갑자 네 번째 기사 1686년 청강희 25년 왕족들이 사대부와 결탁하여 군주를 모함하는 일을 통탄하다. 전교하기를 나라의 기강이 무너지니 사람들이 법을 두려워하지 않아 궁인들은 왕족들과 체결하고 왕족들은 사대부들과 결탁하여 갖가지로 아첨하고 없는 사실을 날조하며 음흉한 소문을 지어내어 군주를 모함하는 습관은 진실로 매우 통탄할 일이다. 지금부터 이와 같은 일은 드러나는 대로 효시하는 것을 영갑으로 삼도록 하라 하였다. 임금의 전교 가운데 왕족은 대체로 제공주들을 가리킨 것으로서 익평공주의 집이 더욱 의심을 받았다. 나중에 대신에 진달로 인하여 환수하였다.
그런데 효종이 즉위하고 효종 1년인 1650년에 청나라의 섭정왕 아이신기오로 도르곤이 조선의 공주를 원했습니다. 이는 화해 과정에서 내외의 여러 신하들과 혼인하여 화친을 공고히 할 것이라는 종목과 관련이 있었고 이미 인조대에 조선의 여자들을 시녀로 차출해간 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르곤이 공주의 나이가 어리면 종실 가운데 적합한 자로 선택하여도 무방하다는 조건까지 걸었습니다. 효종은 자신의 딸들은 물론이고 소현세자의 딸들도 청나라로 보내고 싶지 않아 이미 혼인했거나 강보에 쌓인 어린 아기라는 식으로 둘러댔고 금림군 이계윤의 딸이 의순공주가 되어 청나라로 떠났습니다. 효종은 그해 8월 4일 숙안공주와 홍득기의 가례를 간략하게 치르게 하는데 먼저 숙안공주의 가례를 치르고 8월 9일 소현세자의 장녀 경숙군주도 가례를 치릅니다. 당연히 인조의 3년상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비판을 받지만 효종은 공주의 가례를 밀어붙였고 나라실이 이 지경에 이르러 어쩔 수 없이 이런 거조를 하게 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효종실록 5권, 효종 1년 11월 5일 을묘 두 번째 기사 1650년 청순치 7년 헌부가 숙안 공주의 길례를 상도로 할 것을 아뢰었으나 권도로서 할 것을 명하다. 헌부가 집에 조영, 장령 심광수 아뢰기를 삼가 숙안 공주의 길례를 금년에 행하기로 정했다고 들었습니다. 비록 부득이한 사세에서 나온 것이지만 예문의 당사자와 주혼자가 기년 이상의 상이 없어야 혼인을 할 수 있다. 고 하였으니 이는 만세토록 바꿀 수 없는 예입니다. 위에서부터 이런 예를 무너뜨린다면 장차 무엇을 가지고 아랫사람들의 신뢰를 책하시겠습니까? 청컨대 내년에 상을 마치기를 기다린 뒤에 다시 좋은 날을 택해 크게 성대한 예를 거행하여 전하의 바른 가법을 보이소서. 하니 답하기를 너희들이 논한 것은 만세의 떳떳한 예이고 오늘날 처한 경우는 한때의 권도이다. 상도와 권도는 어느 한쪽도 패할 수 없다. 만약 상도만 지키면서 권변을 알지 못하면 혹 후회에도 소용없는 일이 있을까 염려스럽다. 비록 그렇지만 예문을 가지고 하는 말인데 내 어찌 자신만 믿고서 억지로 어기겠는가. 다시 대신에게 의논하라 하였다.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각종 비난에 휩싸인 만년. 효종의 큰딸이며 현종의 둘째 누나, 숙종의 큰 고모인 숙안공주의 영향력은 이미 무시할 수 없었는데 자신의 지위를 내세워 횡포를 일삼고 백성의 땅과 세금을 함부로 갈취해 탄핵과 소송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현종실록 5권, 현종 3년 7월 13일 갑신 두 번째 기사 1662년 청강희 1년 무사의 양성책, 직전제의 부활, 군가의 민전 탈취 등에 대해 의논하다. 이에 앞서 숙정숙안 두 공주가 개하된 공사라는 핑계를 대고 신천 재령 평산 등지의 민전을 불법으로 탈취했는데 평산 부사 윤겸이 공갈 협박하는 말에 겁먹은 나머지 아첨할 목적으로 꾀를 내어 허다한 민전을 모조리 군가의 소속으로 만들었으므로 백성들이 생업을 잃고 원망하는 소리가 하늘을 찔렀다. 이에 본도 감사 홍초윤이 분개함을 금하지 못해 사유를 갖추어 치게 하자 호조에 개하였다. 호조 참판 서원리와 참회 홍초우가 매우 원통한 민사라고 회개하면서 이정두와 임전이 서로 짜고 악행을 저지르며 문기를 위조한 정상을 낱낱이 진달드리고 또 허다한 화전을 일구어 경작하여 먹고 산지 30년에 이른 것도 있으니 주인 없는 진전으로 논할 수는 없다는 것과 감영 소속의 화전에서 거두어들이는 세금 역시 중대한 관계가 있는 만큼 둘 다 내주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진달드렸기 때문에 상이 진노하여 이렇게 미안한 분부를 내리게 되었던 것이었다. 숙종실록 33권, 숙종 25년 3월 16일 을유 네 번째 기사. 1699년 청강희 38년 백성을 침략한 숙안 공주의 궁방차인 등을 엄히 징치할 것을 청하나 듣지 않다. 처음에 숙안 공주 궁방의 차인 허무일이 유수건 궁방의 도장 박세시와 부동하여 단양으로 내려가서 전장에 세금을 거둔다고 일컬으며 공궁한 백성들을 침략하여 자신들의 사욕을 충족시켰다. 충청감사 김성적이 이런 상황을 갖추어 아르자 묘당에서 다시 이들을 통렬히 징계하도록 복귀하였다. 그러나 임금은 이 일이 잡범도 아울러 사유한다는 속에 들어있다는 것으로서 특별히 사면시켰다. 이때 궁장에 관계된 모든 일에 대해 임금이 한결같이 감싸 주었으므로 미세한 차인들까지도 비호를 받기에 이르니 식자들이 우려하여 마지 않았다.
효종의 오녀인 숙정공주 등도 함께 비난을 받았는데 숙안공주는 숙종의 큰 고모로서 과분한 대우를 하지 않기 어려운 존재였습니다. 개조모인 장렬왕후 앞에서도 막말을 서슴지 않았고 그의 꼬장꼬장한 명성왕후 김씨도 손아래 올케였습니다. 이런 점을 친정을 시작한 숙종도 인지하고 있었는지 일찍 조란 효종의 장녀에게 공주의 직첩을 내림으로써 숙안공주의 기세를 조금이나마 꺾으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효종의 장녀이자 숙안공주의 언니는 병자호란 당시 청나라로 끌려가던 부모를 따라가다가 급사한 숙신공주입니다. 하지만 급분으로 숙종 13년 동평군이 김수항 이단아 이사명과 숙안공주, 숙명공주는 마땅히 오래가지 못한다는 말을 했다고 실록에 전합니다. 김수항과 이단아는 각각 영의정과 우의정, 이사명은 밀성군의 8대손으로 이이명의 형이자 당시 병조판서인 서인의 중심 세력이었습니다. 이 발언으로 숙안공주와 숙명공주는 숙종 연간 궁중 서인 세력의 중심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 명성왕후까지 사망하자 숙종의 유일한 혈육들이란 명분까지 생기며 이들의 영향력은 더 거대해졌습니다. 명안공주조차 1687년에 장렬왕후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는데 결국 이들의 영향력은 1688년 왕실 최고어른인 장렬왕후가 사망하고 기사환국 등을 거치며 사라지게 됩니다.
자의대비의 육촌동생 조사석이 정승이 되자 숙안공주는 내전에 문안차 들어와 자의대비에게 조사석이 좋은 명정감을 얻게 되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명정이란 장례 때에 죽은 사람의 품계 등을 기록하여 관 앞에 세우는 길을 말하는데, 이 말은 조사석이 정승이 되어봤자 명정에 쓸거리가 생겼을 뿐 정승다운 일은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폄하입니다. 직접적으로는 조사석을 폄하한 것이지만 간접적으로는 조사석에게 정승 벼슬을 제수한 숙종을 돌려깐 셈으로 숙종은 분노했으나 장렬왕후가 넘어가기로 한 탓인지 문제 삼지는 않았습니다. 숙종은 의외로 피 한 방울 안 섞인 증조할머니 장렬왕후와 사이가 좋았는데 이런 장렬왕후의 면전에서 망언을 내뱉은 숙안공주에게 분노하는 건 당연했습니다. 공주의 시가는 대표적인 서인 가문이라 공주도 서인의 입장을 대변하게 된 것인데 이후 기사환국의 숙안공주의 아들 홍치상이 어머니를 믿고 악행을 거듭하다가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이때 홍치상은 같은 동서이자 이종사촌인 숙명공주의 장남 심정보에게 누명을 씌워 유배가게 만들었는데 홍치상과 심정보의 아내들은 자매 사이로 숙종의 후궁 영빈 김씨의 이모들입니다. 홍치상이 공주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역모도 아닌 악행을 이유로 죽은 이유도 이런 배경이 깔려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숙안공주는 기사환국으로 하나뿐인 아들 홍치상을 잃은 원한을 갚기 위해 서인에게 자금을 대어주고 환국과 인현왕후의 복위를 도모하다가 체포된 한중혁, 이시도 등의 자백으로 발각되어 극형을 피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숙종이 태도를 바꿔 갑술환국으로 정국이 뒤집어지자 무사할 수 있었는데 인현왕후와 영빈 김씨는 복위되지만 홍치상의 명예회복은 숙종이 죽을 때까지 금지되었습니다. 사후와 대중매체 속의 숙안공주. 숙종 23년인 1697년 12월 22일 지병인 숙환으로 사망했는데 한때는 정치적으로 부딪혔던 사이지만 숙종은 비망기를 내려 숙휘공주의 장례에 의거하여 상제를 치르게 하고 통곡했습니다. 졸기에서는 숙신공주를 제치고 효종대왕의 제1여라고 언급되는데 공주는 앞서 세상을 떠난 남편 익평이 홍득기와 합장되었으며 묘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화전리산 24에 있습니다.
숙종실록 31권, 숙종 23년 12월 22일 무진 네 번째 기사 1697년 청강희 36년 숙안공주의 졸기. 숙안공주가 졸하였다. 공주는 효종대왕의 제1여이다. 익평군 홍득기에게 하가하였는데 이때에 이르러 졸하였다.
임금이 몹시 슬퍼하여 비망기를 내려 초상과 장사에 돌보아 돕는 예를 한결같이 숙희 공주의 상사에 의거하도록 하고 내일 상가에 인곡할 것을 명하였다.
숙휘공주는 숙안공주의 동생으로 숙안공주보다 1년 먼저 죽었습니다. 2002년 드라마 장희빈에서는 김영란이 역할을 했는데 김혜수가 역할을 맡은 장희빈을 못마땅하게 여겨 궁궐에 들어와 장희빈의 군기를 잡습니다. 절만 수십 번 시켜 다리가 풀리도록 만들고 회초리까지 들려고 하지만 인현왕후가 달려와 만류하는 바람에 하지 못하며 조사석과 장희빈의 어머니에 대한 소문을 퍼뜨린 주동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조선공주록은 효종의 적차녀로 당대의 굵직한 사건에서 이름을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인 숙안공주였습니다.